노량진에서 수험생활을 하고 있는 종민씨. 매일 아침 힘겨운 사투를 벌인다. 수험생활을 한 지 어언 1년. 이제는 생활이 익숙해졌다. 멋지게 꾸미기도 하면서. 종민 씨의 하루는 어떠할까? 힘든 수험생의 삶. 종민 씨는 힘들 때 춤을 추곤 한다. 한편의 영화의 주인공처럼. 차가운 아침. 코끝이 빨개져 있다. 매일 아침 종민 씨는 학원에 가기 위해 많은 걸음을 걷는다. 힘든 생활을 이겨내려고 애써 웃어보기도 한다. 수업 시간에 늦었는지 불안한 표정이 역력한데. 끝났다. 수업이. 종민 씨는 종종 카페에서 공부를 하곤 한다. 정말 공부만 하는 것일까? 아니다.
크게 한 입 뜯어보는데 맛있게도 참 먹는다. 다 먹고 난 뒤에 집으로 가는 종민씨. 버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지 바쁘게 뛰어간다. 노량진으로 가는 버스 500번.
상도 터널 지나가나요? 상도 터널.
이 버스가 아닌가 보다.
안녕하세요.
종민 씨의 옆모습 통통하다. 담담한 척 자리를 찾으며 앉는데 종민 씨의 표정이 한껏 밝아졌다. 집으로 가는 길, 종민 씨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아이씨, 존나 피곤하네. 라면 한 사발이 딱 먹고 자야지. GS25? 오모리 김치찌개 존맛탱 사갈까? 아니야, 집에 라면 있어. 그냥 가자. 그래, 돈 아껴서 다른 거 사 먹자. 아직은 카메라가 어색한지 곁눈질을 하고 있는 종민씨. 집에 도착하였다. 비어있는 집안. 동생은 밖에 있나 보다. 허수아비인가? 삐그덕거린다. 그는 로봇인가?
하루의 끝마침을 춤으로 표현해본다. 덩실덩실 들썩들썩. 설마 클럽에서도 저렇게 춤을 출까 심히 걱정이 된다. 씻고 나온 종민씨, 스킨로션을 바른다. 촥촥촥촥 촥촥착착 촥착착착착착착 추르륵 착착착. 왜 카메라만 보면 썩소를 지를까? 마실 것을 찾아본다. 복숭아 맛 소다? 아니야. 허쉬 키세스? 아니야. 데미소다를 한껏 들이킨다.
익지도 않잖아.
그렇다. 마시는 척이다.
다 마셔서. 아니, 브이로그 찍는 거라고 몰라? 요즘 애들 빈캔 가지고 그냥 이렇게 개소리야 씨.
진짜 개소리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너 모르구나.
종민씨가 모르는 것 같다. 배가 고파 라면을 끓여 먹는데 맛있어 보인다. 혼자만 먹냐? 나도 줘라. 약 올리는 것 같다. 동생은 어디 가고 혼자 라면을 먹는지 궁금할 것이다. 그렇다. 뒤에서 한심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다. 저 사람은 혼자서 뭐하는 짓인가? 혼자서 무슨 생쇼를 하는 건가? 정말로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것이다. 먹다 체해라. 야무지게도 먹는 종민씨. 다 먹고 나서 설거지 안 한다. 자려고 누운 종민씨. 내일 하루가 어떻게 될지 생각해본다. 그럼 이만 안녕.